한반도의 미래를 그려나가는 사람들의 이야기,
안녕하세요. 통일공감의 김익환.
이성입니다. 네, 통일공감 벌써 이번 시간도 5번째를 맞이했는데요.
다섯 번째죠. 예.
목소리가 조금 이상하시네요.
아, 감기가 좀 걸렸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가 매번 통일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마다 정말 통일에 더 가까워지고 있는 것 같다 이런 마음이 들거든요. 오늘 모신 분은 또 어떤 이야기를 전해주실지 기대가 됩니다.
네. 오늘은 아주 특별한 분을 모셨습니다. 청년 못지않은 열정으로 통일을 향해서 열심히 일하신 분이시죠?
네, 오늘 아버지같이 인자한 분의 미소를 뵐 수 있을 겁니다.
네.
박범진 미래정책연구소 이사장님 자리에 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선생님 요즘 많이 바쁘시죠? 어떻게 지내고 계세요?
제가 연구소를 하나 운영하고 있고,
네.
그리고 이제 몇 군데 시민단체 일에 관여하고 있어서, 한가롭지 않게 그냥 지내고 있습니다.
<laughs> 네.
네, 네.
정말 다양한 곳에서 일을 하고 계신다고 들었는데요.
네.
작년인가요? 사회민주주의 포럼을 창립하셨다고 들었는데 어떤 특별한 계기가 있으셨나요?
그동안 언론 보도를 보면은, 우리나라의 빈곤층이 상당히 늘어나고 있고, 또 빈부의 격차가 지금 굉장히 심화돼서, 사회적 양극화, 불평등이 굉장히 심하게 지금 진행되고 있는 것으로 지금 알려지고 있어요.
네. 네.
그런데 거기에 대해서 정부와 정치권이 좀 진지하게 대처를 하고 있지 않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대로 두면은 옛날에는 지역 분열, 지역 대립이 심각한 현상이라고 지적을 했지만은 이제는 계층 간의 대립, 빈부 갈등이 더 국민을 가르는 그런 상태로 되지 않을까 그게 걱정이 돼서 그 불평등을 완화하기 위한 그런 노력이 정치권에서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네.
네.
그래서 하면은 결국은 그런 노력을 하는 정당이 있어야 되지 않겠느냐. 저는 그런 이제 정당이 예를 들면 유럽의 경우에는 독일의 사회민주당, 또 영국의 노동당, 또 프랑스의 사회당, 또 스웨덴의 사회민주당 같은
네. 네.
합리적인 중도 좌파 정당이 우리나라에도 있어야 되지 않겠느냐.
네.
그런 생각으로 그런 정당의 태동을 좀 돕기 위해서 좀 각 분야에서 일을 했던 원로들이죠, 주로.
네.
이제 신문사 사장을 지냈다든가 대학 총장을 지냈다든가 또 기업체 사장을 지낸 분, 또 대사를 지낸 분, 또 저처럼 뭐 국회의원을 지낸 사람, 이런 사람들이 중심이 돼서 저희들이 사회민주주의 포럼을 창립을 하게 됐습니다.
네.
네. 이 건강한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시는 모습이 참 멋지신 것 같습니다.
네.
<laughs> 근데 이런 사회 활동을 넘어서 요즘에는 탈북 청소년들을 위한 이 지원, 교육도 열심히 하신다고 들었거든요.
네, 현재 한겨레 계절학교 교장 선생님으로 재직 중이시죠?
예, 지금 북한인권시민연합의 제가 고문이에요.
네.
음,
고문이 돼서 거기서 이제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그 탈북 청소년들을 교육하는 그 프로그램을 몇 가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여름방학과 겨울방학을 이용을 해가지고 탈북 청소년들한테 그 기초 과목을
네.
음.
그 교육시키는 그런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이제 그 탈북 청소년들은 북한을 떠나서 우리 한국에 오는 과정에서 짧게는 한 1년, 길게는 뭐 몇 년씩 중국에서 머물다 오는 학생들이 있어가지고 학습 공백들이 다 있어요.
네. 음.
네.
그래서 여기 와가지고 정규 학교에 가서 공부를 하기 어려운 학생들이 많습니다.
네.
그런 학생들이 대부분이 이제 대안학교에 지금 다니고 있거든요. 근데 대안학교에서 공부하는 것만 가지고도 사실 따라가기가 좀 힘듭니다.
네. 음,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그 방학을 이용해 가지고 탈북생들을 모아서 그 기초 과목에 대한 학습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한 그런 교육을 좀 하고 있죠.
음. 네.
예.
그 탈북 청소년들의 입장에서 봤을 때 사회 적응 못지않게 학업에 대한 부담이 상당히 클 텐데요. 이런 계절학교가 있어서 상당히 큰 도움이 되겠네요.
그렇죠. 도움이 상당히 되는가 봐요.
음,
그래서 이제 그 어떤 아이들은 다시 또 와요.
혹시, 예, 예.
어,
하고 싶으면 오고 싶으면 또 오라.
재수강을 또 하는 겁니까?
예, 그렇죠. 예, 그럼요.
받아주시나요?
그래서 또 오고 싶으면 또 오라고 그러거든요.
어, 음,
예.
그래서 두 번, 세 번 오는 학생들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음,
혹시 선생님 그 기억에 남는 학생들이 있으신가요? 뭐 속을 많이 썩였다든가 아니면 뭐 성적이 우수했다든가 뭐 이런 학생들?
제가 특별히 이제 뭐 기억하는 학생은 없고, <clears throat> 저희들이 지난 겨울방학 때가 26번째 그 계절학기를 했거든요.
예. 아, 벌써
네.
저 수유리에 있는 저 통일교육원 그
26번째가.
음,
시설을 이용해서 거기서 저희들이 교육을 시켰습니다. 그런데 이제 예, 처음에 시작할 때는 저는 그때 그 북한인권시민연합에 참여를 하고 있지 않을 때예요. 그런데 이제 그 1회에 참여했던 학생이
네.
네.
2년 전에 고려대학교 법과대학을 졸업을 해가지고 서울대학교 법학전문대학원에 입학을 했어요.
아, 들어가기 상당히 어려웠을
오.
네, 그래가지고 조선일보에 아주 한 페이지가 났어요.
텐데요.
이제
아, 저도 그 기사를 본 것 같습니다.
네, 아주 한 페이지가 났어요.
아, 예.
그리고 이제
변호사가 되겠네요.
네.
또 하나 학생은 계절학기는 안 다녔는데 저희 북한인권 시민연합에서 또 탈북 학생들하고 남한 학생들을 한 팀으로 만들어서 그 축구팀을 또 운영을 하고 있어요.
아,
음.
예? 그래서 매주 그 축구 연습을 합니다. 그래서 그걸 L4 축구팀이라고 그래가지고,
네.
네.
그래서 그 L4 팀에서 참여했던 또 학생이 고려대학교 또 경제학과를 나와가지고 그
음.
음.
법과대학 나온 그 친구하고 같이 또 서울대학교 법학전문대학원에 들어갔어요.
아, <laughs> 네.
그 둘이 한꺼번에 들어갔어요.
어,
아주 큰 경사가 났죠.
경사가 났네요.
그러네요.
예.
그래서 이제 그 법학전문대학원 학장님이 이 저희 북한인권 시민연합의 윤현 이사장을 만나가지고 참 애들이 참 너무나 기특하다.
네. 예.
어?
음.
근데 애들 꼭 공부를 잘했으면 좋은데 그 애들이 아르바이트 하면서는 법학전문대학원을 다닐 수가 없다.
네.
힘들죠.
힘들기 때문에 애들이 생활 안정 속에서 공부를 할 수 있도록 생활비 장학금을 얻어주도록
예.
음.
해주십시오. 그렇게 부탁을 하는 게 학장님이.
아,
네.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이제 상의 끝에 제가 조선일보에다 부탁을 했죠. 제가 조선일보 옛날 기자 출신이잖아요.
네.
네.
그래서 사장님께 부탁을 했어요. 조선일보에 그 방일련 문화재단이 있어가지고
예.
대학생들 장학금을 주고 있습니다. 상당히 오래전부터.
네.
그래서 이 애들도 좀 장학금을 줬으면 좋겠다.
음.
이래서 이제 그 조선일보 그 방일련 문화재단에서 2년 전부터 장학금을 줘가지고 지금 애들이 잘 다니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내년 후년이라고만, 후년이 되면은 탈북 대학생으로서 이제 변호사가 나올 겁니다.
아,
아, 1호 변호사가 되는 건가요?
그렇죠, 그렇죠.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아주,
사실 이제 북한에서 교육 공백기가 굉장히 긴 탈북 청소년들이 참 많거든요. 한국 땅에.
그렇습니다. 네.
근데 그런 한국에서 이제 이사장님과 같이 관심을 기울여주는 분들이 계시다면 정말 큰 힘이 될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 좋은 결실도 맺게 돼서 정말 뿌듯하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습니다. 그런 보람으로 좀 하고 있지요.
예.
네, 네.
이렇게 정말 탈북 청소년들과 함께 하시면서 아이들에 대한 마음이 남다르실 것 같은데 어떠세요?
탈북자들의 대부분은 사실은 생계 문제 때문에 북한을 떠나는 분들이 많아요.
예, 예.
그래서 사실은 그분들이 한국에 와서 정착하는 과정에서 상당히 어려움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분들이 어려운 분이 많기 때문에 우리 정부나 사회에서는 탈북자들은 우리의 구호 대상이다, 이렇게 지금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예.
예, 예.
또 그런 측면도 상당히 있어서 탈북자들이 오면은 많은 분들이 기초생활보장법에 의해서 생계비 지원을 받고 살아요. 살지만은 지금 자라나는 이제 그 탈북 청소년들요. 탈북 청소년들은 교육을 잘 받으면은 우리 뭐 남한 출신 청소년과 다름이 없거든요.
음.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 중에는 우수한 학생들도 꽤 많습니다.
그렇죠. 예, 예.
네.
네. 그리고 이제 그 학생들하고 이제 면담을 하면서 나중에 크면은 뭘 하고 싶으냐 꼭 물어보면은 자기는 통일되면은 고향에 돌아가서 북한을 재건하는데 자기가 일조를 하고 싶다.
여기서 배운 교육을 가지고,
그렇죠. 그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예.
음,
그러니까 그 사람, 그 탈북 청소년들도 고향을 잊지 않고 있어요.
음.
그래서 본인들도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그런 측면에서 보면 교육이 참 중요한 역할을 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선생님께서 이렇게 은퇴하신 이후에도 북한과 통일 문제 굉장히 열정적으로 <laughs> 임하고 계시는 걸 저희들이 뵐 수가 있는데요.
네.
이런 활동을 시작하게 되신 계기가 있을까요?
제가 대학 다닐 때는요, 좀 부끄러운 얘기지만은, 제가 주사파에 속했었습니다.
아,
<laughs> 지나고 보면은 사실 참 부끄러운 얘기인데, 대학교 다닐 때는 제가 한반도 통일은 김일성 주도로 통일이 된다 이런 생각을 했던 사람이에요.
예. 아, 아니, 오늘 이렇게 심경 고백을 하시는 건가?
<laughs> 이 자리가 또 그런 자리가.
아니 그래가지고 사실은 제가 대학교 제가 4학년 때 그 지하당인
<laughs>
네.
인민혁명당, 예?
네, 예, 예.
그 인민당, 예, 인혁당이라고 알려진 그 정당에 제가 가입을 해서 활동도 한 일이 있어요.
인혁당, 예, 예. 음,
그런데 나중에 이제 제가 생각해 보니까 잘못된 생각이었다는 것이 들어서 제가
네.
네, 예, 예.
생각을 바꿨습니다. 바꿨는데 제가 젊었을 때 그런 활동한 거에 대해서 나이가 들면서 늘 죄책감이 좀 들어요.
음,
그리고 제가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제 뭐 기자 생활도 했었고 또 어떻게 하다 국회의원 생활을 했었지 않습니까? 북한 같으면 어림도 없습니다. 반체제 활동했던 사람이 어떻게
예,
그렇죠.
국회의원을 합니까?
네.
그죠? 그 남한은 북한에 비하면 굉장히 관대한 사회예요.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저 어떤 사람이 어떻게 국회의원까지도 하고 그랬잖아요.
예, 예,
그래서 제가 그런 공적 활동을 하고 나니까 더 젊었을 때 제가 그 한때 그런 일을 했던 거, 또 그런 생각을 했던 것에 대해서 늘 조금 죄책감이 들어서 내가 이제는 조금 좀 나라에 조금이라도 좀 보답을 하는 일을 좀 해야 되지 않겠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음, 음,
예, 그래서 이 통일 문제가 사실은 우리한테 상당히 중요한 문제잖아요.
예. 네.
예, 예.
그러면서도 통일 문제에 대해서 올바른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아요.
통일에 대한 생각이 다 다르고요.
생각이 많이 달라요.
예.
그래서 내가 이 통일 문제에 대해서는 조금이라도 내가 좀 보탬이 되는
예, 예.
음,
일을 좀 하는 것이
음.
좋지 않을까 해서 제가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예. <laughs>
저도 사실은 대학 다닐 때 좀 주사파였거든요. 근데 물론 예, 예.
아, 그렇습니까?
지금은 <laughs> 완전 깨끗하게 전향을 하고 북한 인권 활동을 이렇게 하고 있는데 예, 선생님 밑에서 좀 배웠으면 훨씬 더 빨리 전향을 했을 텐데 하는 생각이 <laughs> 듭니다.
그래 말이에요. 아니, 근데, 우리 학교 다닐 때는 사실 북한이 남쪽보다 훨씬 경제가 나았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계획 경제가 자본주의 체제보다는 우월하다, 이렇게
70년대까지만.
음,
음, 아,
생각을 하기가 쉬웠고.
그때 당시에는 뭐 폐해가 드러나기 전이었으니까요.
근데, 예, 글쎄, 그러니까 이제,
그렇죠.
음.
그렇지만은 이제 나중에 제가 이제 그 사건이 나중에 이제 뭐, 그 이제 세상에 밝혀지고 나서 이제 그 제가 그 활동을 이제 안 하게 되고 나서 그 여러 가지 이제 그 공부도 좀 하고 또 생각도 해보고 하면서 제가 제 생각이 잘못됐다는 걸 아주 느끼게 됐지.
음.
네.
예,
선생님께서 이렇게 북한과 통일 문제에 신경을 쓰시다 보니까 통일 문제가 상당히 필요하지만 통일이 또 준비해야 될 것들이 상당히 많다 이런 느낌도 들으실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한국 사회가 준비해야 될 어떤 것들은 뭐가 있을까요?
통일의 기회가 언제 오는지는 잘 모릅니다.
예, 예.
아무도 모릅니다.
네.
사실 독일도 1990년에 통일되는 것을 아무도 몰랐습니다.
그렇죠.
베를린 장벽이 무너졌을 때도요, 동서독 양쪽 다 통일이 그렇게 급격히 오리라는 걸 아무도 모르고 양쪽 다 단계적인 통일론을 다 준비하고 통일을 준비하고 있었어요.
음,
네.
했었는데 독일의 경우에는 동독 주민들이 들고 일어났습니다.
음,
음,
그 좋은 통일을 왜 단계적으로 하느냐, 즉시하지.
음.
네.
그렇지 않습니까? 통일이 좋다며.
그렇죠.
음,
좋은 통일을 왜 단계적으로 하느냐, 즉각하라.
음,
그래가지고 동독 라이프치히에서 막 30만 명이 데모를 하고,
음,
네.
우리 박근혜 대통령이 갔던 그 드레스덴에서 막 20만 명이 데모를 하고, 동독에서 100만 명이 데모를 하고,
예.
음,
음,
그래서 동독 주민들이 들고 일어나가지고 할 수 없이 양쪽 정부가 그걸 무시할 수 없어서 그 통일을 하게 된 겁니다.
그렇죠. 음,
예.
그러니까 결국은 독일 통일은 동독 주민이 들고 일어나가지고 동독이 서독에 합류한 겁니다.
음,
음,
네.
합류 통일이에요. 근데 우리 사회에서 자꾸 서독이 동독을 흡수했다, 흡수 통일 그러는데
그렇죠. 음,
법률상으로 보면 흡수통일이에요. 그러나 실제 통일 과정을 보면은 합류통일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 경우에도 통일의 기회가 언제 올는지 모르지만은 그런 기회가 왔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 북한 동포들이 남한하고 통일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갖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예. 음.
그게 결정적입니다.
예.
네.
아, 우리는 남한하고는 통일하고 싶지도 않다 하면 통일하는 방법이 없어요.
음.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탈북 북한 동포들이 통일의 기회가 왔을 때 남쪽하고 통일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갖도록 하는 노력이 제일 중요하다고 봅니다.
예.
저희 국민통일방송이 더 많은 역할을 해야 되겠네요.
그런
그렇습니다.
이 정보를 통해서.
측면에서
그렇습니다.
예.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국민통일방송이 북한 동포들한테 그런 생각을 갖게 하는데 사실 크게 기여하는 방송이 될 겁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이제 비로소 다시. <laughs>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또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통일하려고 그러면 사실 남쪽이 국민의 뜻이 맞아야 돼요.
그렇죠.
네.
그렇지 않습니까? 국론이 분열되면은 통일의 기회가 왔을 때 남쪽이 통일을 주도할 수가 없게 된다고요. 예? 그래서 사실은 남쪽의 국론 통일을 해서 통일 역량을 키워가는 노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두 번째로 중요한 거는.
예, 예.
예.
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중요한 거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우리 탈북민이 지금 2만 8천 명 육박하고 있거든요.
예.
그 탈북민들이 사실은 통일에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할 겁니다.
네.
예? 그래서 이제 그분들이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우리 남쪽에서 탈북민을 잘 보살펴 주는 거 있지 않습니까?
네.
뒷받침해 주는 거. 이게 상당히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사전에 질문을 드렸더니요.
네.
선생님께서 통일은 꿈이고 희망이다.
네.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들었는데요.
네, 네.
예. 잠깐 좀 설명을 좀 해주시죠.
뭐 잘 아시다시피 우리는 원래 하나였지 않습니까?
<laughs> 예, 예.
하나였는데 2차 대전이 끝나면서 강대국이 쪼개놨거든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쪼개낸 상태로 그대로 뭐 살았으면 또 괜찮아요. 근데 우리는 또 전쟁까지 치렀잖아요. 예? 그 전쟁 때 우리가 받은 그 희생이 상당히 큽니다. 남북한 합쳐서 한 500명 이상의 사상자가 났어요.
네.
그때 인구가 말이지 3천만 명인데 500만 명이면 얼마입니까?
그렇죠.
아마 17, 8%의 사상자가 났습니다.
네.
큰 전쟁을 치렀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북쪽에서 남쪽으로 그때 400만이 넘어왔거든요.
예, 예.
그래서 이제 그 인구가 늘어나가지고 그분들 한 1000만 명쯤 됩니다.
네.
이산 가정이 1000만 명이 생긴 거예요.
예? 그게 원래 하나였던 나라가 전쟁 치르고 큰 희생을 치르고 이산 가족이 생기고, 그렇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서 그 후에도 끊임없이 군사적인 긴장 때문에, 예? 남북이 상당히 고통을 받고 있잖아요.
예.
그죠? 그러니까 이게 다 분단 때문에 생기고 있는 일이거든. 그러니까 우리가 분단을 극복하고 역시 통일을 이룩해야만 또 새로운 전쟁도 막을 수 있고,
그렇죠.
네.
또 이산 가족들도 가족들과 재회를 할 수 있고, 또 고향을 떠났던 사람들
네.
예.
고향도 가보고 싶고, 아까 탈북 청소년도 자기 크면은 고향에 가서 일을 하고 싶다고 그러잖아요.
네.
우리 누구나 사람은 자기 고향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통일은 남쪽 사람이든 북쪽 사람이든 우리 모두의 공통의 꿈이고 희망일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아, 예.
네, 그래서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예, 예,
현재 또 저희 국민통일방송의 백인클럽으로 활동을 열심히 또 해주고 계시잖아요. 주변 분들에게 저희 국민통일방송 열심히 정말 소개를 해주시고 계시다고 하시는데, 네, 아마 제일 많이 <laughs> 하셨다고 저도 전해 들었습니다.
예. 예. 제일 많이 하신 것 같다고 그러시는 것 같은데. <laughs>
네, 앞으로 통일을 앞당기는데 국민통일방송이 어떤 역할을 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주변 분들에게 좀 소개를 해주시는 편이신가요? <laughs>
지금 대북 방송을 하는 것이 이제 몇 가지 있다고 제가 설명을 다 하거든요.
예, 예.
네.
그래서 뭐 AM이 한 4군데가 있고 단파가 4군데 있단 말이야.
아,
예.
그 중에서 단파 방송 한 데가 4군데 있었는데 그 중에 2군데가 합쳐서 국민통일방송으로 발족을 하려고 그런다.
네.
네,
그리고 지금 그 구성 인원이나 이런 하고 있는 상태로 보면 대북 방송하는 단파 방송 중에는 국민통일방송이 그래도 제일 그 내실 있게 하고 있다.
네네.
네.
그래서 그동안은 사실은 재정적인 한계 때문에 충분히 못하고 있지만은, 이제는 국민들이 좀 뒷받침을 해서, 국민통일방송이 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우리가 좀 국민들이 도와야 되지 않겠냐 이런 얘기를
음,
네.
예,
좀 하면은 대충 공감을 해요. 근데
예,
네.
이제 부끄러운 일은 솔직히 해서 재정적인 지원을 국내에서는 한 푼도 못 받고 늘 외국에서 받고 있다는 사실, 이걸 국민들이 사실은 모르고 있다.
음,
예.
그 얘기를 하면 깜짝 놀래요.
어,
외국에서 지원받아서 한다는 걸 잘 모르고 있어요.
음,
어디 국내에서 무슨 도움받아서 하는 줄 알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건 너무나 부끄러운 일이단 말이야. 그러니까 우리 국민들이 좀 힘을 모아서
예, 예.
국민통일방송이 좀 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돕자 이렇게 하면은 그 뜻에 대해서 그 이의를 제기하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
아니, 우리 선생님께서 마치 국민통일방송 홍보대사님으로도 위중에도 <laughs> 아, 예.
이참에 홍보대사님으로 모셔볼까요? <laughs>
단파 라디오와 예.
홍보과장.
아니, 홍보대사님이시죠.
<laughs>
아니, 그리고 또 교장 선생님처럼 조목조목 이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듣는 분 입장에서도 더 잘 이해를 하고 이렇게,
예.
그래서 이제 나도 뭐 자주 만나는 사람이 뭐 다 보통 사람들이 그렇잖아요.
예. 네.
고등학교 동창, 뭐 대학교 동창, 또 뭐 옛날 직장 친구들, 뭐 이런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네.
근데 그 사람들 만날 때마다 얘기를 하면 흔쾌히 참여를 해요.
예.
네.
흔쾌히 참여를 해줘요. 그래서 제 친구들입니다. 거기 참여한 사람들이 주로.
정말 감사한 일이네요.
네, 근데
저희 통일방송이 그러면 통일을 앞당기는데도 큰 역할을 할 거라 이렇게 동감을 하시고.
저는 통일방송이 지금 재정적인 한계 때문에 충분한 역할을 아직 못하고 있다고 보거든요.
네.
얘기 들으면 뭐 하루에 2시간뿐이 못 된다며.
네.
그래가지고 안 되죠. 더 해야죠. 그죠? 그리고 단파만 하고 있다며.
예.
중파도 해야죠.
그렇죠.
예?
중파 가야 됩니다.
예.
그러니까 내가 사실 오늘 오기 전에도 KBS 있었던 분한테 전화를 해서 물어봤어요.
<laughs>
AM은 장파냐 중파냐? 그랬더니 중파라 그래.
네.
네, 예, 중파죠. 예.
중파하고 단파의 차이가 뭐냐? 내가 물어봤더니 중파는 멀리는 안 가지만은 상당히 골고루
네.
네.
전파가 되고 단파는 멀리 가지만은 골고루 전파가 안 된다.
예. 넓은 지역을 들을 수, 예.
네.
그런 단점이 있다 그러더라고요.
예.
그래서 대북 방송의 경우는 단파보다는 중파를 해야만 더 효과가 있지 않겠느냐.
네.
가까우니까요.
KBS에 있는 사람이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네.
그런데 최근에 얘기 들었더니 우리 이광백 대표께서 중파 방송을 하기 위해서 지금
예, 발로 뛰고 있습니다.
네.
예, 예.
여러 가지 노력을 하고 있다는 얘기를
<laughs>
<laughs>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사실은 그래서 나는 좀 잘 되기를 지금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중파 방송만
좋은 소식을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예.
된다면 훨씬 더 많은 북한 주민들이 세계 소식을 또 한국의 소식을 알 수 있죠.
그럼요. 그럼요. 네. 그래서 이광백 대표가 하시는 일이 꼭 성공하길 바랍니다.
예. 예.
정말 좋은 이 방송 내용들이 잘 들렸으면 좋겠어요. 북한 주민들에게.
예. <laughs> 앞으로 저희 국민통일방송에 더욱더 열심히 이렇게 뛰겠습니다.
예.
예, 예.
<laughs>
오늘 하신 말씀이 아주 많으신데 시간이 이렇게 벌써 이렇게 흘러가고 있네요.
네.
예, 오늘은 여기까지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요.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오늘은 박범진 미래정책연구소 이사장님과 함께했습니다. 통일을 위해서 쉬지 않고 열심히 분발하시는 그 모습들을 보면서 저희들도 더 분발해야겠다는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네. 오늘 통일공감 5번째는 여기까지 진행을 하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